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내일을 살아갈 용기를 드리는 타로 멘탈리스트 위빌리아입니다. 네, 오늘 주제는 여러분의 재회운에 대한 조금 더 심플하지 않은 직접적으로 좀 연관이 있는 주제를 준비했습니다. 기한이 설정된 것은 아니고요. 일단 여러분의 이별이 여기서 진짜 끝마침을 하게 되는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총 이제 카드 선택을 하기에 앞서 여러분은 그간에 여러분의 그대와의 생각을 좀 해보시면서 카드 선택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부터 카드 선택 해보겠습니다. 네, 이제 카드 오픈해 보겠습니다. 1번 카드입니다. 컵 기사 카드가 나오셨습니다. 1번 카드가 마음에 드시는 분은 1번을 선택해 주세요. 2번 카드입니다. 칼 2번 카드가 나오셨습니다. 본 카드가 마음에 드시는 분은 2번 카드를 선택해 주세요. 3번 카드입니다. 3번 카드는 Seven of Pentacles 카드가 나와서 동전 7개의 카드가 나오셨습니다. 본 카드가 마음에 드시는 분은 3번 카드를 뽑아주세요. 4번 카드가 나오셨습니다. 4번 카드는 여사제 카드가 나오셨는데요. 본 카드가 마음에 드시는 분은 4번을 선택해 주세요. 네, 이상 4개의 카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카드가 어떤 카드가 될지 유심히 한번 지켜봐 주시고 여러분의 카드를 1번, 2번, 3번, 4번 순서 중에서 힘껏 뽑아주세요. 네, 1번 여러분 안녕하세요. 1번 분들이 지금 우리 사이가 여기서 진짜로 마침표를 지니는 건지 혹은 나의 노력으로 혹은 그 사람의 노력으로 우리가 다시 한번 만나볼 수 있을지를 준비해 보겠습니다. 일단 상대방분의 성격 먼저 알아볼게요. 상대방분의 성격 카드 한번 보러 가보겠습니다. 상대방분의 성격.
네, 카드를 보면 고집이 되게 엄청난 사람이라서 일단 끝까지 자기 자존심을 지키려고 노력했던 사람이다 라고 카드가 나오시네요. 여러분도 이 사람을 만나면서 굉장히 어떤 딜레마에 빠졌었던 적이 있었을 것 같기는 하세요. 왜냐면 일단 카드가 일러주는 대로 말씀을 드리면 되게 이 사람은 대외적으로는 조금 사람이 좋은 척을 하지만 정말 화가 나거나 속상할 때 나한테 조금 다혈질적이거나 혹은 그대답지 않은 모습을 보여준다라고 카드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일단 성격상으로 보면 잘해줄 때는 한없이 잘해주다가 급하게 뭔가 자기가 속상하거나 아니면 기분이 나쁘거나 하면 약간은 그 사람의 화를 내는 수치보다 조금 더 화를 내는 수치가 좀 나오시고 자존심과 고집의 끝판왕이라고 카드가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본인의 잘못을 확실하게 인정하기보다 상황이 흘러가는 대로 이게 인지를 하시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어쩌면 조금 자존심을 내세울 수도 있고 고집을 내세울 수도 있고 혹은 자신만의 성격이 완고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왠지 모르게 여러분과 떠났을 당시에도 본인의 자존심을 좀 챙기기 위해서 뭔가 진짜 확실한 이별을 준비하거나 혹은 확실하게 이 여러분에 대해서 조금 열린 부분보다는 좀 개방적인 것보다는 폐쇄적으로 닫힌 모습으로 보여지는 카드가 있습니다. 일단 이분들은 자신만의 고집과 소신, 또 아집, 혹은 자기만의 고집이나 줏대가 너무 세신 분이라서 여러분들께서 이 사람의 기분을 쉽게 파악하지 못할 때는 아, 저 사람이 그냥 나에 대해서 어떤 면이 화나 있을까 계속 궁금하게 됐었고, 이분도 말을 하기보다 행동을 하기보다 여러분한테 맞춰보라는 식으로 여러분한테 좀 그랬을 수 있는 확률이 높은 카드인 것 같아요. 근데 어떠한 수많은 이별들 중에서 굉장히 1번 분들의 상대방 분들은 자신만의 틀에서 움직이는 사람이다라는 게 되게 자명하게 느껴집니다. 이런 분들은 여러분이 어떠한 여지를 줄 때는 좀 움직일 수 있는 여지가 있으나 아직까지 여지를 안 두시게 된다면 본인의 상상 아래에서 수많은 상상을 할 수 있거나 혹은 우리는 이대로 끝난 게 아닐까라고 생각하는 흐름이 있을 수가 있는데요. 속마음을 보면서 우리가 진짜 끝인 건지 한번 카드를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상대방분의 속마음.
역시나 겉과 속이 조금 다른 모습이 느껴지기는 하시는데요. 솔직히 이분은 여러분에 대해서 아직까지는 냉담한 자세나 행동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아직 여러분에 대해서 마음은 아직 닫혀있지가 않습니다. 굉장히 열려있는 모습이 느껴지지만 겉으로 행동을 할 때는 그냥 끝났어 라고 정말 냉담하게 표정을 하거나 행동을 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마는 일단 여러분들을 정말 좋은 사람으로 인식을 했고 또한 그렇게도 인식을 지금도 하고 있으며 일단은 마음이 너무 아픈 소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1번 분들의 상대방은 잔정이 많기 때문에 굉장히 끝나고 나서도 본인은 냉정한 사람인 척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여러분들의 연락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는 카드가 비춰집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다시 끝이 아니라 만약에 이거는 여러분들이 먼저 여지를 주거나 연락을 했을 때 확실하게 재회가 되는 흐름이 느껴지시기는 합니다. 아직까지 상대방분은 여러분에 대해서 열려져 있고 혹여나 연락이 올까 전전긍긍해 하고 계시면서 이 순간이 빨리 지나가기를 바라고 있는 카드가 느껴지는데요. 본인은 나는 이별하면 다시는 안 봐. 나는 이별하게 되면 다시 사귀는 일은 없어 라고 말씀은 하셨겠지만 굉장히 이 사람들은 그래도 여러분들이 한 번만 더 자기를 바라봐 주기를 혹은 연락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일단 카드상을 보면 굉장히 이 사람 나름대로의 지조가 있는 카드가 있기 때문에 굉장한 똥존심 이런 거를 부리면서 일단 여러분들이 내 눈앞에 나타나기를 많이 바라시기도 하시고요. 또 카드를 보면 지금의 이 상황이 미안한 것도 많고 인정해야 되는 것들도 무수히 인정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앞에 짠하고 나타나기가 좀 서먹서먹하다라고도 합니다. 창피하기도 하시고요. 일단 여러분들이 만약에 마음이 좀 남아 계시다면 먼저 연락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일단 이분은 뭐 카톡이나 이런 것들도 차단은 돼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면 연락처는 차단을 안 한 것 같은데 뭐 카톡이나 보여지는 걸로는 일부러 잊은 척 하려고 차단을 했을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뭐 전화나 이런 걸로는 차단을 한 것처럼 보이지 않기 때문에 차단을 했든 안 했든 일단 연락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는 것 같습니다. 일단 카드상으로는 여러분들을 정말 내 사람처럼 생각을 했고 사귈 동안에는 자기가 뭔가 미처 잘해주지 못했던 거를 생각하고 있는 카드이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들께서 연락을 해보시는 걸 너무 추천드리는 카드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내가 왜 연락을 해야 될까? 저 사람이 내가 싫다고 해서 떠났는데 우리가 여기서 끝났는데 왜 이어가야 될까라는 걸 보면 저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다시 사귀고 나면 잘 만날 수 있을까? 이런 게 더 궁금하기는 해요.
근데 이 사람 마음에서 나 다시 한번 기회 줘. 기회 주면 내가 모든 걸 고치고 너랑 정말 결혼이든 확실한 미래든 그런 거를 보장하도록 할게. 이런 마음도 느껴지기 때문에 뭐 사람은 고쳐 쓰는 건 아니라고 하지만 그래도 고쳐질 만한 사람이라면 고쳐 쓸 수 있는 방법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마음을 편안하게 드시고 지금부터 여러분의 앞에 이 사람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일단 뭐 조금 조그만한 노력부터 좀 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이렇게 해서 우리 1번 분들 리딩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네, 2번 분들 안녕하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누르셨죠? 복채로 받을게요. 일단 여러분들이 지금 끝일까 아닐까 너무 조마조마하시는 것 같아요. 솔직히 지금의 카드 자체도 너무 조마조마한 느낌이 드는데 일단 카드상을 보기 전에, 우리가 진짜 끝일까를 보기 전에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한번 바라보고 오겠습니다. 그 사람의 성격 두 장 뽑으러 갈게요. 되게 다정한 사람인 것 같아요. 카드를 보면 그 사람의 성격이 많이 나오기는 하는데 이 사람의 성격은 너무도 다정한 부분들이 있고 심지어는 일이 너무 바쁜 사람 혹은 자기관리가 너무 굳센 사람이라는 카드가 보여지시기도 합니다. 대외적으로는 젠틀한 사람이거나 멋있는 사람 혹은 자기관리가 잘 되다 보니 일적인 부분들도 맹목적으로 달려나가는 야망적인 사람이라는 카드가 보여지기도 하는데요. 일단 카드를 보면 이 사람이 여러분만을 사랑했다라기보다 여러분도 사랑했지만 일이 우선순위가 되거나 내가 보살펴야 되는 상황이 오게 되면 여러분은 약간 2순위, 3순위로 밀려질 수도 있었겠다라고 느껴집니다. 혹은 연락운에 대해서도 매번 매번 연락을 하는 게 아니라 약간 퐁당퐁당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아마 저 사람은 진짜 나를 사랑하는 게 맞나? 혹은 내가 더 사랑하나? 이런 느낌을 받을 수도 있었다라고 카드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자기의 어떤 선상에서 자기 자신이 내려가거나 하락되거나 멸망해지는 모습을 극도로 싫어하기 때문에 자기만의 바운더리 안에서는 최선을 다하는 것이 느껴지며, 그게 설령 뭐 일이 됐든 여러분이 됐든 조금이라도 뭐 우선 차순위가 여러분이 밀릴 수도 있다라는 그런 카드이기 때문에 이분들은 약간 이기적이기도 하면서 대외적으로는 조금 신사적인 매력 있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이분들은 어떻게 보면 공과사가 너무 뚜렷하시기도 하고 그러니까 T라는 소재가 좀 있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얘기를 하는 것도 굉장히 좋아하시고, 어쩔 때는 그런 사람이 나만 바라봐주는 상황이 있을 때도 있었지만 궁극적으로는 좀 현실적이고 이성적인 사람이라는 카드가 나오셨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여러분들께서 아마 좀 속상해하는 날들도 있었을 테고, 여러분들도 아마 그거를 말은 못해도 혼자 끙끙 앓다가 나중엔 터트린 것도 있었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이분의 상대방분의 속마음을 보면서 우리 사이가 진짜 끝이 난 건지 이런 거 한번 바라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그 사람의 속마음과 앞으로의 흐름. 네, 카드가 전반적으로 좀 냉소적인 카드가 많이 나오셨는데요. 이분도 지금 이별에 대해서 약간은 좀 합리화적으로 생각하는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솔직하게는 이 이별을 그냥 받아들이고 있고, 그리고 완전하게는 너도 잘못이 있지만 나도 잘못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으며, 일단은 카드상으로 보면 됐어, 나도 잊어볼래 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나 막무가내로 나는 한 번 인연이 져버린 사람 안 만나 이런 느낌이 아니라 시간의 텀을 좀 두고 너도 변할 수 있고 나도 변할 수 있으면 그때서 마음이 괜찮으면 만나자 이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좀 빠른 시일 안에 재회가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대로 끝나는 사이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빨리 재회가 되는 흐름은 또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궁극적으로 어떤 이유로 헤어졌는지가 너무 중요하시긴 합니다. 만일 성격 차이나 혹은 계속 반복되는 싸움으로 이렇게 이별을 맞이했다면 아무래도 이 사람 입장에서는 그건 고칠 수가 없어 라고 판단해서 이별을 맞이하게 되고 여기서 끝마침을 이루게 되지만, 만일 고쳐질 수 있는 사안에 대해서 헤어졌다면, 제3자로 인해 헤어졌거나 한다면 그래도 조금 자기는 다시 한번 가보려는 의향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먼저 손을 내밀어 주기를 좀 기다리기도 하시고, 혹은 어떠한 상황이 해결되고 나서 만나기를 바라는 카드도 있기 때문에 약간 시간 손상으로 보면 조금 느려지는 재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분들이 굉장히 이성적이고 합리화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분에 대해서는 한 템포 한 템포 생각은 하고 있지만 일단 자기가 헤쳐나가야 될 상황이나 돈, 일, 아니면 우리가 헤어졌었던 전반적인 이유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있는 카드이기 때문에 여러분 앞에 쉽게 나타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만약에 여러분께서 좀 보고 싶거나 하신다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헤어진 이유를 좀 고쳐보시고 만나신다면 이 사람은 받아줄 수는 있으나 근본적으로 계속 반복되어서 싸운 부분이랐다면 일단 여기서 마침표가 지어지지 않나, 이별 이유에 관해서 카드가 여러 갈래로 나뉘는 것 같습니다.
일단 카드상으로 보면 제너럴 리딩이기 때문에 굉장히 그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조금 더 자세한 개인적인 상담을 원하시면 저 위빌리아에게 예약 문의 걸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고요. 복채는 댓글로 받겠습니다. 네, 3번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3번 분들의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누르셨죠? 일단 여러분들의 카드는 일단 첫 번째 볼 스텝은 상대방 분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상대방 분의 속마음 보고 진짜 우리의 흐름이 여기서 끝마치는 것인지에 대한 속마음과 흐름 같이 볼게요. 일단 상대방의 성향입니다. 네, 일단 카드상을 보면 되게 다정한 사람이라는 거는 사귀었을 때가 그렇고, 솔직한 카드를 보면 이 사람은 조금 나는 헤어지고 나면 다시는 안 만나요 라고 느껴지는 사람이긴 하세요. 냉정하기도 하고 냉철하기도 하고 현실적이기도 하다라는 느낌이 많이 감돕니다. 그러나 누구보다 감수성이 좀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은 맞지만, 진짜 만약에 이게 흩어진 이별이라고 보이면 이 사람은 아무래도 좀 그런 거에 대해서는 좀 단호하지 않을까라고 느껴집니다. 기본적으로 한때 사랑을 했다라는 그 관점에서 되게 최선을 다해서 사랑을 하려고 했었을 것 같아요. 모든 거에 대해서도 최선을 다해보려고 했었고 최고로 잘해주려고도 했었던 것 같은데, 굉장히 제 카드로 보면 일단 나는 이별을 맞이하게 되면 또 두 번 다시 똑같은 사람이랑 안 만나요 라는 성격이 드리워지기는 하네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을 엄청 사랑하는 대신에 또 이런 부분도 있어요. 사랑하니까 그래도 여기까지 하는 게 맞겠지. 또 다시 상처받으면 안 되잖아. 이런 느낌도 좀 있기 때문에 일단 빠르게 여러분들이 어떤 흐름으로 갈지 이분의 진짜적인 흐름을 한번 봐볼게요. 속마음과 흐름입니다. 근데 의외네요. 왜냐면 이분은 여러분들에 대해서 다시 만날 생각은 아닌 걸로 느껴지지만 일단 조건부적인 게 느껴지기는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좀 노력하는 모습이 느껴지거나 혹은 계속 붙잡는 노력이 있다면 그때부터는 다시 만날 수 있는 카드가 좀 보여지시는데요. 조건부적으로 나왔어요. 여러분들께서 노력을 안 하신다면 이분은 돌아서는 카드로 그냥 그래 좋은 추억이었지 라고 생각하면서 여러분한테 안녕을 고하는 카드가 나오고, 만약에 여러분께서 좀 노력을 하신다면 그 노력으로 인해서 자기 생각을 좀 바꿔보기도 하고, 최초로 일단 나는 안 만나 이런 고지식한 생각에서 여러분을 최초로 만나보는 그런 판단이 바뀌는 카드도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어떠한 상황을 설정하실지는 몰라서 일단 조건부적으로 나오는 카드가 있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분은 냉정하기도 하고 냉철하기도 하지만 또 어떻게 보면 잔정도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조금만 잡아보거나 혹은 노력을 좀 해보거나 혹은 뭔가 편지를 좀 길게 써보거나 한다면 바뀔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일단 이분도 어떤 부분에서는 여러분들을 좀 잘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냥 뭔가 가벼운 노력이거나 하면 안 되실 것 같고요. 진짜 내가 어떻게 해서 변해서 우리의 흐름은 어떨 할 거야 이런 좀 진정성 있는 거가 느껴져야 이분은 좀 여러분들을 다시 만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께서 좀 쉽게 쉽게 넘어가려고 하거나 혹은 우리의 사이가 정말 해결되지 못한다라는 정말 어떠한 이유가 될 수 없을 때 그때는 여러분을 확 떠나는 카드가 있기 때문에 일단 골든타임이 좀 있습니다. 요번 연도까지만 골든타임이 느껴지기 때문에 일단 카드상으로는 요번 연도에서 12월까지 잡아보지 못한다면 여러분들은 이 사람과는 마침표를 찍는 카드가 나오십니다. 제가 볼 때 이분들의 잘못이라기보다 여러분들의 잘못이라기보다 굉장히 어떤 상황이 계속 여러분과 이 사람 사이에 발목을 묶였고 그로 인해서 여러분은 좀 힘들었고 또 말 못했고 또 숨죽여서 울었던 시절도 있었을 것 같은 카드가 느껴지세요. 근데 그에 못지않게 이 상대방 분들도 여러분에 대해서 많이 생각했었고 실제로 행동이 엄청난 건 아니었어도 가슴으로 여러분을 품었던 느낌이 많이 도드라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조금만 진정성을 발휘해 보시면 그래도 후회 없는 사랑을 해보실 수 있지는 않을까요? 일단 3번 분들 리딩 마무리하겠지만 조금만 더 용기를 내보시면 후회 없는 사랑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4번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누르셨죠? 복채는 그걸로 받을게요. 일단 여러분과 그 사람의 사이가 끝인지 알아보기 전에 이 상대방의 성향은 어떻게 될까요? 성향 먼저 알아볼게요. 상대방의 성향.
되게 밝으신 분이네요. 카드를 보면 일단 다른 사람 눈에도 되게 멋진 사람이고 여러분의 눈에도 엄청 귀엽고 사랑스럽고 멋졌던 사람이라고 드리옵니다. 일단 카드를 보면 되게 맑고 쾌활하고 어떤 부분에선 수더분하고 어떤 부분에서는 되게 어린아이 같은 유치함도 좀 있는, 그러나 여러분과 주파수는 좀 잘 통했던 4차원의 짝꿍 같은 느낌이 드는 카드세요. 그러나 좀 외로움을 많이 지니고 있고 어쩔 때는 좀 철부지 같은 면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느낄 때 어쩔 땐 내가 아빠 같다, 엄마 같다 이런 느낌을 받을 수도 있었던 느낌이 듭니다. 굉장히 그러나 사랑할 때는 너무 열정적으로 사랑했던 부분들도 있고 정말 여러분들한테는 좋은 사람으로 남기고 싶고 남고 싶은 그런 카드가 나오셨기 때문에 여러분들 앞에서는 늘 좋은 사람이고 싶고 멋진 사람이고 싶고 그리고 어떤 부분에서는 여러분을 좀 지켜주고 싶었던 느낌이 많이 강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나 조금 어쩔 때는 토라질 때는 엄청 토라지시고 그러나 일단 여러분들과 엄청 끝마무리를 이상하게 한 욕을 하면서 헤어진 건 아닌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카드이기도 합니다. 일단 이분들은 자기만의 세계관이 되게 뚜렷한 분들이라고 느껴지세요. 다른 사람이 뭐라 하건 내가 결정을 하고 내가 일단 중심부에 내가 제일 많이 있는 나라는 인물이 제일 중심부에 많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설령 걱정할 것은 없는 게 이 사람의 인식이 제대로 박혀 있다면 주변에서 뭐라고 한들 혹은 주변에서 뭐 소개팅 해봐 이러다고 한들 만나려는 사람 같지는 않아요. 그리고 아직까지는 뭐 조금 더 봐야 알겠지만 일단 성향적으로 봤을 때 이별을 한다라고 해서 바로 다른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좀 가벼운 사람은 아닌 것처럼 느껴지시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마침표가 되는 건지 속마음과 흐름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우리 둘의 흐름, 속마음과 흐름이에요. 이 상대방 분의 속마음과 흐름을 보면 좀 지쳤던 것 같아요. 굉장히 자꾸 반복되는 어떠한 문제와 이별까지 맞이하게 됐었던 이유 중에 보면은 이분도 많이 참았고 노력해왔고 그래서 좀 쉬고 싶다라는 카드가 많이 비춰지십니다. 일단은 이분 마음에서 되게 쾌활하고 명랑한 것만과는 다르게 되게 어떤 부분에서는 지금 문제를 되게 진중하게 보고 계시고 일단은 이 상황이 나에게는 조금 많이 아팠어요 라고 느껴집니다. 뭐 사귀었던 것까지 부정하고 싶은 카드는 아니지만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아직까지는 여러분을 만날 준비는 되어 있지 않다라고 느껴지는데요.
이분한테는 지금 흐름은 나는 당분간은 너를 만날 생각이 없어요 라고 얘기를 하세요. 왜냐면 우리의 이별도 너무 아팠지만 나는 너를 여기까지 있는 데까지도 너무 오래 걸렸고 아직도 다 잊지도 못했고 있는 순간도 너무 아팠어 라고 느껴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여러분들과의 만남은 끝났다라고 보여지는 카드가 좀 있습니다. 일단 카드를 조금 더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분들은 여러분들에 대해서 질렸다기보다는 일단 상황상으로 너무 지쳤고 여러분들을 받아줄 수 있는 자기의 모습이 좀 약해졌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좀 숨는 모습도 있고 그로 인해서 여러분의 한켠의 모습 속에서 되게 울적한 모습을 자기가 발견을 했고 점점 더 약해져가고 나약해져가는 자기의 모습이 굉장히 이질감을 느꼈다라고 카드가 얘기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여러분을 한때는 엄청 사랑했고 내 사람이다 라고 생각했던 부분들도 있었지만 진정성 있게 끌고 가고 싶었기도 했지만 또한 미래의 동반자나 확실한 미래를 보장받고도 싶었지만 일단 너무 아팠었던 원인들이 있었고 그 원인들로 인해서 나는 도저히 더 이상 다시 사랑할 여유가 없어요 라고 느껴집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오히려 더 바쁘게 움직이시는 이분의 모습이 느껴지기 때문에 일단 이분은 당분간은 연애를 쉬려는 마음이 느껴지세요. 당분간은 자기 개발하고 당분간은 내가 그냥 좋아하는 거 하고 좋아하려는가는 모르겠지만 정말 좋은 곳에 여행 가고 이런 느낌이 드시고 당분간은 다른 이성을 사귀려는 마음도 느껴지지는 않아요. 일단 카드상을 보면 여러분들은 개개인은 다르겠지만 대체적으로는 좀 제너럴 리딩이 여기서 끝이다 라고 나오기는 하세요. 그러니까 좀 카드대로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일단 다시 되는 그런 카드는 일단 개개인의 사연을 또 들어봐야 아는 것이니까 들어보시다가 위빌리아 저에게 또 예약 문의를 걸어주시면 제가 개인 상담에 맞는 것을 좀 드릴게요. 일단 근데 제너럴 리딩 자체는 여기서 마침표를 긋고 있다. 너무 피곤해져 있고 일단 연애를 쉬고 싶다라고 하는 게 이 사람 마음이긴 하시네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4번 분들 리딩 마무리하겠고요. 일단 4번 분들은 잘 새겨두세요. 들으시다가 좀 나도 좀 상담을 개개인으로 받고 싶다 하시면 제너럴 리딩과 또 다른 리딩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4번 분들은 좀 들어보시고 나의 상황이 조금 더 확실하게 얘기를 하고 싶다면 언제든지 저에게 예약 문의 걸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까지 복채로 받겠습니다. 네, 여러분 1번부터 2번, 3번, 4번 여러분들을 보면서 솔직하게는 지금 이 상황이 여러분들한테 어떤 시간일까, 어떤 시간이어야만 할까라고 생각하다가도 그런 것들을 최대한 접어두고 카드대로 말씀을 드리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나 개개인의 사연은 너무 다르고 이별의 과정도 너무 다르기 때문에 이 재회운은 특히나 조금 더 선생님과의 저와의 상담이 필요하기도 합니다. 마지막 행운의 조언 카드 볼게요.
지금의 나의 상황이 아프다면 그 사람을 다시 잡는 것이고, 그래도 그 사람을 놓아주는 것이 조금 더 시원하다면 놓아주는 것이 맞습니다. 만남에는 정답이 있지만 이별에는 정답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카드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마음이 따르는 대로 하시기를 권고드리겠습니다. 이상 내일을 살아갈 용기를 드리는 타로멘탈리스트 위빌리아였고요. 일단 여러분들의 이별이 그래도 좋은, 그래도 한 인생의 한 페이지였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너무 고생하셨고 내일도 또 다른 마음으로 용기 어리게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